비트코인에 대한 약세를 뒤집어 상당한 가격 하락을 예상하는 분석가들이 증가하고 있지만 영구적인 선물과 옵션 시장의 데이터 분석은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 마진 거래는 투자자들이 자신의 포지션을 이용하고 예상 수익을 향상시키기 위해 스테이블 코인이나 암호화폐를 빌릴 수 있게 해준다. 예를 들어 테더를 빌리면 비트코인을 살 수 있어서 비트코인 공매수 포지션을 높일 수 있다. 투자자들은 또한 BTC를 빌려서 공매도 포지션을 매매할 수 있어 가격 하락에 내기를 할 수 있다. 일부 분석가들은 투자자들이 강세에 기대고 있는지 약세를 보이고 있는지에 대한 통찰력을 얻기 위해 비트코인과 테더의 총 대출액을 살펴본다. 이번 주 일부 저명한 분석가들은 거래소 비트파이넥스에 대한 비트코인 단기 포지션의 급증을 인용하면서 6월 7일 BTC 6,621로 정점을 찍었다. 독립연구원인 포무캡은 마진된 공매도 포지션과 5월 19일 가격 폭락 사이의 명시적인 상관관계를 발견했다. 그러나 마진 공매수 무기한 계약의 펀딩 비율 및 보호풋 옵션을 포함한 광범위한 데이터를 분석할 때 저명한 트레이더가 기습적인 부정적 움직임을 준비하고 있다는 증거는 없다. 마이너스 가격 변동을 앞두고 급등하는 비트코인 마진 공매도의 단일한 사례는 선도적인 지표로 간주되어서는 안 된다. 게다가 그와 반대인 비트코인 마진 공매수를 고려해야 한다. 이는 보통 시장에서 더 큰 힘으로 작용한다. 차트에서 알 수 있듯이 가장 낮은 5월 17일에도 BTC USD 공매수 마진 계약 건수는 3.6배로 공매도를 앞서 있다. 실제로 이 지표를 통해 일반적으로 공매수 포지션이 선호되며 2.0배 이하로 떨어진 것은 2020년 11월 26일이었다. 그 후 30일 동안 비트코인은 64%나 공매도에 좋지 않았다. 트레이더들이 테더와 스테이블 코인을 빌릴 때마다 그들은 암호화폐에 공매수를 걸 것이다. 반면 BTC 차입은 주로 공매도 포지션에 사용된다. 이론적으로 USDT BTC 대출 비율이 올라갈 때마다 시장은 강세로 기울어진다. OKX 거래소의 비율은 5월 20일 3.5로 바닥을 치면서도 공매수를 선호했고 5.5 수준으로 빠르게 돌아왔다. 따라서 마진 시장에서 공매도를 선호하는 중대한 움직임의 증거는 없다. 무기한 선물 가격은 일반 현물 거래소에 매우 가깝게 거래되어 소매 거래자가 더 이상 선물 프리미엄을 계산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훨씬 쉬워진다. 이 마법은 레버리지가 많아질 때 공매수 포지션으로부터 부과되는 펀딩 비율에 의해서만 달성될 수 있다. 그러나 상황이 역전되고 공매도 포지션으로 인해 레버리지가 과대해지면 펀딩 비율이 마이너스로 돌아가 공매도 투자자가 수수료를 내는 사람이 된다.
5월 19일 이후 펀딩 비율은 대부분 변동이 없었다. 공매도 수요에 대한 대규모 급증이 있었다면 지표는 그 움직임을 반영했을 것이다. 콜매수 옵션은 구매자에게 가격 상승에 대한 보호를 제공하고 풋매도 옵션은 그 반대다. 이것은 중립에서 약세 전략을 목표로 하는 트레이더들이 일반적으로 풋 옵션에 의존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반면에 콜 옵션은 강세 포지션에 더 일반적으로 사용된다. 중립에서 강세 전략의 콜 옵션이 보호적인 풋 옵션보다 90% 가까이 더 많은 것에 주목해야 한다. 전문 트레이더들과 고래들이 시장 붕괴를 예상했다면 이 비율은 긍정적인 영향을 받았을 것이다. 나머지 시장과 거래소가 이를 확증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단일 지표에 근거하여 거래 결정을 내려서는 안 된다. 현재로서는 중진들이 비트코인 공매도 포지션에 베팅하고 있다는 징후는 전혀 없다.